도겸이 bounce 특이하다.
소고 칠 때는 라인이 이게 돼줘야 돼.
와, 이게 이, 이 bounce가 up 상태에서 다운 해야 돼.
이게 up 상태에서 다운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왜 괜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음, 어깨를 이제는
뜬 때 맞아. 뜬 할 때 one bounce야 이때.
아, one bounce.
어.
근데 이건 up 돼 있는 상태고.
바로 그치. Up과 이 down이 있는데
이거구나.
아니 이거 도겸이 형 박자를 못 따라가겠어.
음,
나는 뚠, 뚠, 뚜둔 몸으로 하잖아.
아, 발로 가줘야 돼. 아, 여기 그냥 텐션이 잡혀 있어야 되는 거야.
아, 이건 아예 그냥 holding 해놓.
Holding인데 약간의 bounce는 있어줘야 된다 이거야.
어. 아, holding 된.
와, 힘든데?
와, 어렵다. 와.
와, 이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니구나. 이거 이거
그냥
어, 이러니까 나 좀 약간 느낌 나, 나지?
아, 여기를 holding하면 도겸이야.
좋아 좋아. 나의 소고 제자들.
아니, 나 항상 궁금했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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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를 따라하고 싶은데 이 느낌이 안 나는 거야.
그건 다 따라하는 게 아니라 각자의 느낌이야.
진정한 스승님. 아, 감사합니다.
따라하려고 하면 안 돼.
정말 감사합니다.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
아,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야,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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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야, 곡성이냐고.
왜? 야, 씨.
아니, 똑같잖아. 아주 그냥 나를 화나게 만들었어?
뭐 하는 거야?
아주 그냥 나를 화나게.
나 제발.
아주 그냥. 어. 야, 언제 끝나? 아이씨.
야, 도겸아, 할아버지가 쳐다보셔.